이번 영상에서는 편입에 대한 완전 기초적인 부분부터 최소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의 준비 과정, 합격 확률을 높이기 위한 방법까지 차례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편입을 정말 희망하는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흘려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편입은 학교 다닐 때 전학 가는 거랑 똑같아요. 대학을 옮긴다고 보면 되고 새로운 대학에서 3학년 1학기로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보통은 학벌 콤플렉스 때문에 인서울이나 지거국으로 학교 레벨을 올리려는 분들이 많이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이 외에도 4년제 졸업장이 필요하거나 전공이 맞지 않아 다른 학과로 진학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준비하곤 합니다. 편입은 일반 편입이랑 학사 편입으로 나뉘는데요. 일반 편입은 전문대를 졸업했거나 4년제 대학교에서 2학년을 마치면 지원이 가능하고, 학사 편입은 4년제를 졸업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졸자나 자퇴생 같은 경우에는 졸업장이 없기 때문에 교육부에서 만든 제도인 학점은행제를 활용해서 준비하게 돼요. 여기서 4년제를 나온 분들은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 모두 지원이 가능하니 경쟁률, 모집 인원을 보고 전략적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편입시험은 일반적으로 편입영어, 편입수학시험을 말하는데요. 인문계는 편입영어, 자연계는 편입영어와 편입수학을 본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경북대, 부산대와 같은 지거국이랑 삼육대, 상명대 같은 인서울 일부 대학은 공인영어, 즉 토익으로도 편입이 가능합니다. 편입은 매년 12월에서 1월 한 달 동안 시험이 있기 때문에 전년도 1월에서 3월 사이에 준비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대략 8개월에서 1년 정도 준비하게 되는 거죠. 만약 본인이 영어를 아예 못하는 노베이스라면 1월 이전부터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학원, 인강, 독학, 과외 크게 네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베이스가 없다면 학원이 좋고, 영어를 원래 잘하시거나 유학생이라면 독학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실강을 들을 수 없는 환경이라면 인강으로 준비하면 됩니다. 만약 본인이 누가 잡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공부를 안 할 것 같다 싶으면 과외로 진행하는 방법을 추천드리고요. 먼저 일반 편입을 할지 학사 편입을 할지 정하고 그 다음 목표 대학이랑 학과를 정해야 됩니다. 이때 대학교 한두 곳만 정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상위권 지원을 할 건지 평균 지원을 할 건지 등 구체적인 학교 레벨을 정하고 그 다음 전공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공부 계획을 세워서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 편입은 보통 입시 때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와서 학교, 학과에 대한 미련이 있는 분들이 많이 준비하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편입으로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분들이에요. 그러니 자신 있으면 꼭 한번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인생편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